오늘은 정답은 알겠는데 오답 설명하기 힘든 문제를 기업의 임원들이 보통은 선호하는데 어떠한 전략을, 여기서 over의 뜻이 뭐뭐보다라는 뜻으로 사용됩니다. 급진적인 변화보다는 어떠한 전략을 선호할까? 대조되고 있죠. 급진적인 변화에 반대되는 개념. 조금은 안정적이고 천천히 하면서도 여러 가지를 살펴보는 그런 느낌을 conventional이라고. A번이 정답인데요. 전통적인, 관습적인이라는 뜻이고요. 나머지 오답에 대한 설명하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Aggressive strategy, 이 단어 기억나시죠? 공격적인, 적극적인이라는 뜻이 적극적인 전략, 혁신적인 전략. B번하고 C번은 급진적인 변화와 좀 유사한 느낌을 주죠. 이 내용이 대조가 돼야 되는데 너무 유사하면 어울리지 않아요. Exceptional, 예외적으로 대단하고 훌륭한 전략, 급진적인 변화. 대조 관계는 아닌 거는 분명한데요. 그럼 prefer라는 게 대조 관계에만 쓰는 것이냐? 나는 커피보다는 차를 좋아합니다. 커피와 차가 대조되는 건 아니잖아요. 유사할지라도 기준점이라는 게 명확할 때는 쓸 수 있는데 이것은 음료라는 기준점의 측면에서는 비슷하단 말이에요. 그런데 exceptional strategy는 strategy의 품질에 대한 얘기입니다. 좋은 전략, 나쁜 전략 이런 개념인데 radical changes라는 것은 방식에 대한 이야기죠. 기준이 달라지기 때문에 어색한 겁니다. 이건 마치 커피하고 차를 비교할 수는 있어요. 그런데 커피와 허무라는 것과 비교할 수는 없죠. 허무, 공허함 이것과 커피는 비교할 수 있는 게 아니다. 그런 느낌에서 정답은 아니고요. A번이 답이 되는 문제였습니다.